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두 달여 만에 육십 퍼센트대로 재진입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십삼 일 나왔습니다. 엠브레인퍼블릭, 케이스탯리서치, 코리아리서치, 한국리서치가 지난 십 일에서 십이 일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해 이날 공개한 전국 지표조사에서 이 대통령 국정운영을 긍정평가한 응답자는 육십일 퍼센트로 직전 조사인 이 주 전보다 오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. 부정평가 응답은 이십구 퍼센트로 직전보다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 국정운영을 신뢰한다는 응답은 육십일 퍼센트, 신뢰하지 않는다는 삼십삼 퍼센트였습니다. 정당별 지지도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직전 조사보다 삼 퍼센트포인트 오른 사십이 퍼센트, 국민의힘은 사 퍼센트포인트 떨어진 이십일 퍼센트를 각각 기록했습니다. 지역별로는 대구 경북에서만 국민의힘이 삼십 퍼센트로 민주당을 앞섰고 나머지는 민주당 지지도가 더 높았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. 지금까지 위클리오늘 정치부 이연숙 기자였습니다.